대한민국 일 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제 첫 차량 출고예요. 굉장히 일찍 끝나서 고객님이랑 밥도 먹고 이렇게 바람 쐬면서 영상도 찍고 정가위 다 끝냈어요. 근데 시간이 여유로워서 너무 좋네요. 예. 왜냐면 제가 처음에 예, 고객님한테 찍어드렸던 차량이 너무나 좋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봤는데 예, 생각했던 건 더 좋아서 결정이 너무 빨리 끝나버렸습니다. 어, 차량 상태는 너무나 좋고요. 네, 우리 고객님 차는 마음에 드세요?
네.
아, 괜찮아요? 그리고 차 혹시 어, 고객님이 점검하면서 아니면 거래하면서 제가 영상에 고객님이 생각하셨던 것과 실제 저를 만나보니까 뭔가 다른 점이 있었어요? 불편한 점이나?
딱히 없었습니다.
없었죠?
네.
영상이랑 똑같죠?
네.
<laughs> 똑같아요. 다들 기분 좋게 가시는 거고요. 우리 고객님도 네, 이제 제 고객 되셨으니까 앞으로도 오래오래 지켜봐 주시고요. 아시겠죠?
네.
네, 우리 고객님 안전운전 하세요.
네.
<laughs> 자, 그대로 끄지 마시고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랜져 HG 차량이에요. 우리 고객님이 굉장히 젊으신 분이에요. 이제 스무 살 되신 분인데, 아우, 한 방에 그냥 그랜저로 가셨네요. 그것도 현금으로 그냥 가셨어요. 아이고, 중복 투자를 안 하시고 싶으시다고, 네, 가셨어요. 자, 그랜져 HG 차량이고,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십사 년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 등록 십사 년형 모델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위 신조 차량입니다. 외관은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여기 덴트 부위가 하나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제가 이제 덴트를 네, 해드릴 겁니다. 이 차는 되게 재밌는 게 정말 휠도, 휠조차도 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보통 휠이 기스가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십팔 인치 휠들은 그 옵셋 자체가 밖으로 많이 튀어나와요. 타이어랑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여기 연석이나 이런 데 긁혀서 정말로 그냥 기스, 뭐 일반 기스들이 있을 수 있어요. 상관은 없는데 그런 기스조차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까지, 네, 정품 라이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외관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해요. 아주 깔끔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까요? 아, 저쪽에서 문을 열게요. 으쌰. 트렁크 공간도 보면, 네, 아주 짐을, 뭐 험한 짐을 실었던 흔적조차는 아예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나 이런 것들도 다 그대로, 새거도 다 그대로 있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신차 구성품들 있잖아요. 매뉴얼, 오디오 매뉴얼, 뭐 그물망, 그 다음에 담배 이거 뭐야 재떨이, 그 다음에 시거, 시거잭 이런 거까지 다 그대로 비흡연차라 쓰지도 않았어요. 예, 이렇게 다 보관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도 깨끗해요. 찢기거나 상처 같은 건 전혀 없고, 여기 보시면 네, 수동 커튼, 뒤에는 전동 커튼 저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오토, 예, 전동 미러, 그 다음에 브이디씨 드라이버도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계기판 슈퍼비전 계기판입니다. 십삼 년 등록 십사 년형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주행거리가 육만 팔천 킬로미터예요. 엄청나게 주행거리 짧게 탄 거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뭐 풀 오토 에어컨이나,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 다 있고요. 전동 커튼, 전방 센서 버튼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전동 핸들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액튠 사운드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 신차 비닐들이 <laughs> 여기도 붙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붙어 있어요. 이것도 안 떼었어요. 더 놀라운 건 핸들도 안 떼었습니다. 이게 신차 비닐 다 그대로 붙어 있어요. 지금 비닐이에요, 이게. <laughs> 진짜 놀라울, 예, 놀라울 컨디션입니다. 아주 얼마나 차를 아끼셨는지 그냥 다 새 차로, 새 차처럼 유지하셨어요. 정말 깨끗하더라고요, 차가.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도, 예, 필러들도 너무 깨끗합니다. 여기가 되게 섬세한 서, 그 섬유라서, 재질이라서, 예, 패브릭이 엄청나게 깨끗해요. 근데 여기가 때도 진짜 잘 타고, 담배 태우시는 분들 여기 살짝 스치시면 담배재가 다 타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진짜 깨끗해요. 이 빛이, 빛이 비쳐가지고 지금 반사돼가지고 잘 안 보일 텐데 이렇게 깨끗합니다. 네, 새 것 같아요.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우리 고객님 아주 기분 좋게 잘 탈 수 있을 거예요. 저를 보신 지가 오래 안 되셨더라고요. 저를 보신 지 이제 이, 이 주? 이 주 만에 저를 이제 보시고, 예, 다른 데 가실 필요 없다고 느끼셔갖고 오신 거예요. 예, 참 젊으신 분인데 현명하신 것 같아요. 보통은 인터넷 매물이나 아니면은 뭐 주작 영상들을 올리는 사람들한테 좀 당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이렇게 저를 한 번에 오셨네요. 저는 네, 뭐 입으로 말하지 않아요. 고객들이 저에 대해서 대신 말해주시는 거고요. 제 리뷰나 제 평가들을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인터넷에 영상을 올릴 때 고객들 성함과 고객님 같이 사진, 찍은 사진 올리고, 인터뷰 사진 올리고, 그리고 뭐 고객 가격도 올리고, 절대 잘하는 게 아니에요. 고객님의 프라이버시는 지켜드려야 되는 겁니다. 고객님 얼굴, 고객님이 좋은 차를 좋은 가격에 사신 건 고객님의 운이신 거고 제가 하는 능력, 일인 거고요. 그거를 굳이 알리면서 고객님이 이 차를 되게 저렴하게 사셨다는 거를 알릴 필요가 없어요. 자기를 위해서, 자기 영업수단을 위해서. 고객님은 멋을 부리고 싶으시고, 예? 이 가격 대비 더 효율, 더 멋, 더 멋진 모습을 보이시고 싶어서, 예, 좋은 가격에 이렇게 대형차를 사시는 건데, 그거를 자기 맘대로 자기 영업수단으로 이렇게 활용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차를 가격을 공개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고객들이 많이 원하셨어요. 고객들이 원하시면 공개해야죠. 원하셔서 공개하는 분이 있다면 가격만 올리지 마세요. 이전비, 법정 수수료 다 올리셔야죠. 왜 이 가격만 올리시고선 다 올리신 것처럼 말씀하십니까? 예, 실제 뒤에서 감으실 거면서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들 정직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프라-, 고객님 프라이버시를 제대로 지켜주십시오. 예. 자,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네, 늘 진실만을 말하고, 네, 늘 백 퍼센트 만족, 영 퍼센트 클레임을, 네, 지켜나가고 있는, 네, 대한민국 일 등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